요즘 최근 설교계의 트렌드 가운데 하나는 본문을 읽을 때 본문이 주는 뉘앙스, 또 본문의 무드를 또 제대로 읽어내야 된다라는 것이 설교학계에서 자주 강조하는 분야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을 때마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뉘앙스를 전달하고 있는지, 이 본문이 어떤 분위기인가를 제대로 읽어내야 될 이유는 뭔가 하면, 그 본문이 말하는 성경 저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분위기를 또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지, 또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내용들을 전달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하며 본문을 읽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말씀인 시편 칠십사 편의 이 말씀은 아무리 읽어봐도 이 말씀 속에 기쁨이라든지 소망이라든지 또 감사라든지 찬양이라든지 이런 식의 내용들은 전혀 등장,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성경 말씀을 읽게 되면 아픔이 밀려오고 또 탄원이라는 그런 간구가 이 속에 있다라는 것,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의 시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혹 우리 안에도 이러한 상황을 맞이한 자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그런 상황 가운데 반응해야 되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또 그 뒤에 보니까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을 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버림받았다라는 것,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극도의 고통과 아픔 속에 시편 기자가 처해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죠. 오늘 시편 칠십사 편의 배경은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하루아침에 자신의 모든 삶을 상실한 바로 그 고통스럽고 끔찍한 아픔의 현장, 재해의 현장 가운데 이 시편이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닌 것이 성소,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현현하시는 바로 그 장소가 성소인데, 그 성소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말하기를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거룩하게 구별돼야 될 바로 이 성소에서 원수들이 모든 악을 행하는데 그 악의 내용이 사 절부터 나옵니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의 깃발을 세워 표적을 삼았고, 오 절 말씀, 도끼를 들어 살림을 빼는 사람같이 그 성소를 무너뜨렸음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 말씀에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었다. 완전히 그들이 그 속에 와서 그곳을 더럽혔고 그들을 부수어 버렸다는, 바로 그들의 악이 그 안에서 행해졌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면 두 번째 성소를 이야기하기를 주의 성소를 불사르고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혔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고자 하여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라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성소가 불에 탔고 더럽혀졌고 악이 행해지는 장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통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통로가 그들에게 막혀버린 거죠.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과 장소가 그들 속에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성소가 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었기에 그들은 비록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견뎌내고 버틸 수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떠나셨다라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더 이상 계시지 않는다는, 하나님과 더 이상 만날 수 없다라는 극도의 절망감이 그들 속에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지요. 구 절 말씀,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고, 표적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백성들을, 백성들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죠. 더 이상 이 표적도 보이지 않고 선지자도 더 이상 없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간접적으로 이스라엘을 향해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 통로인데 그 선지자라는 통로도 더 이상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다. 이 기간이 얼마인지도 알지 못하니까 그 절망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지, 제한된 기간이라면 그래도 버티고 견딜 수 있겠는데 전혀 기약 없는 이 절망과 고통이 그들 앞에 펼쳐졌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성소가 무너지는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완전히 무너지는 절망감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아무리 돌아봐도 우리의 삶에 회복하고 돌이킬 만한 여력이 우리 속에 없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쳐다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이상 말씀하지 않고, 내가 간절히 하나님을 불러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거나 뭔가를 보내주시지 않는 그런 절망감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소가 무너지는 고통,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 내 주변을 돌아보면 어떤 것도 보이지 않는 완전한 어둠과 암흑이 우리의 삶을 찾아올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가? 어쩌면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도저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지도 않고 말씀하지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는 통로가 막히고 하나님이 주셨던 수많은 은혜가 내 삶 속에 사라지고 내 삶이 완전히 깜깜해질 때 우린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드는 것조차 우리에게 버겁고 힘들어서 우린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탄원시를 읽으면서 느껴지는 한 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하나님을 향해 간구할 수 있느냐라는 이 질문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아무리 돌아봐도 우리에게 답이 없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가 우리에게 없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스스로 무너뜨린 그 성소, 그렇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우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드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런 상황 가운데 그가 하고 있는 탄원과 간구를 통해 우리의 삶에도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찾아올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성경 말씀인 이 절 말씀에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삼으신 주의 회중. 자, 여기서 말하는 주의 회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을 나열하는 내용들을 보십시오. 옛적부터 얻으시고, 하나님께서 얻으셨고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고 바로 그러한 주의 회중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기억이라는 단어와 그 뒤에 보니까 주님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이 생각이라는 단어와 기억이라는 단어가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생각하옵소서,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이 절망의 시간 가운데 제발 우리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억 속에 남기지 않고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그 결과로 그들에게 지금 성소가 무너지고 삶의 기반이 완전히 파괴되는 그 어려움과 고통을 만나고 있는 이 주의 백성들을 향해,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제발 다시 한번 우리를 기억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절망을 만나고 더 이상 삶의 여망이 나타나지 않는 가장 절망적인 상황, 온 삶이 깜깜해져서 주변에 아무도 보이지 않고 완전한 어둠과 절망으로 덮였을 때 우리가 간구해야 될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삶을 살다 보면 반드시 이런 경험이 한두 번씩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것이 미리 결정되고 미리 준비되지 않는 자들은 그 절망과 어둠 속에 잠식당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삶의 희망을 잃고 우리 인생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스스로 희망을 포기하는 자리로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완전한 무기력함, 완전한 포기, 완전한 절망감에 사로잡혀 더 이상 희망을 품지 않고 손을 늘어뜨리는 그런 삶을 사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절망이 찾아오고 온 세상이 깜깜하게 바뀌어지는 완전한 어둠이 내 삶을 지배할 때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나를 기억하옵소서. 주님이 나를 택하셨고 주님이 나를 세우셨고 주님의 기업으로 삼으셨고 나를 주의 백성과 회중으로 삼으신 바로 나를 기억해달라는 바로 그 간구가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또 하나의 고백은 뭐냐면 삼 절입니다. 영구히 파멸된 곳, 예루살렘을 의미하죠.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라는 이 말은 뭐냐면 완전히 파괴되어 주님이 떠나버린 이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다시 이곳을 향해 걸어 오시옵소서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을 읽을 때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긍휼을 더해달라는 말로 읽혀졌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완전히 파괴되어 버린 절망의 현장이지만 이 삶의 시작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심을 통해 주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다시 주의 발을 이곳에 옮겨 놓는다는 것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시편 기자의 간절한 간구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인생의 삶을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발을 옮겨 놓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완전한 절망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야 될 존재, 어둠 속에 흑암이 깊음 중에 가득한 인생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떠나버린 우리의 존재라는 것을 우린 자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하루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하나님의 자비 없이는 한 걸음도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우리의 몸을 절대로 지탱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주의 발을 우리를 향하여 옮겨 놓으시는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고백해야 합니다.
혹 여러분 삶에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셨고 인생의 깊은 어둠 속에 내 삶이 빠져있는 느낌이 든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는 주의 발을 우리를 향해 옮겨 놓는 겁니다. 그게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의 어둠을 밝힐 수 있는 유일한 빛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발이 내 삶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옮겨 놓을 때 그분을 통해 내 삶 속에 빛이 조금씩 비춰지게 되고 완전히 깜깜한 어둠 속에 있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을 따라 나갈 수 있는 희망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겁니다. 세상에 그 누구가 우리 인생의 희망이 아니라 오직 인생의 희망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됩니다. 주의 발을 우리를 향하여 옮겨 놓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의 삶 속에 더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십일 절 말씀에 시편 기자의 고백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여기서 오른손이라는 것은 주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손을 거두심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재앙과 절망이 찾아왔기에 지금 시편 기자의 간구는 어떻게 이어지는가 하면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주의 손을 다시 빼내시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손을 품에 넣으셔서 우리를 향해 침묵하시고 방관하지 마옵시고 주의 손을 빼셔서 그들을 멸하셔서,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구원을 허락하옵소서라는 간구가 됩니다. 결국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세 가지 이 내용들을 정리하면 기억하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구원을 허락하옵소서라는 이 고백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깊은 절망이 찾아오고 아무리 돌아봐도 어둠에 덮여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주의 성소가 무너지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이들의 문제의 시작점은 뭐냐면 성소가 깨어지고 성소가 무너진 겁니다. 근데 이 성소가 왜 무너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고 이방인들이 와서 그 성소를 깨뜨리고 파괴하고 더럽히고 불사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들의 성소가 파괴된 겁니다.
오늘 이 땅에도 하나님께서는 주의 성소가 파괴되는 것을 방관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성소를 싫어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의 죄악이 성전을 덮어버릴 때, 성소를 덮어버릴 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셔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소를 파괴하시는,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를 하나님께서 방관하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우리의 죄로 인해 주의 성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하나님의 성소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악의 세력들 가운데 넘어가지 않도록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 넘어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무능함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이 땅 속의 주의 성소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는 바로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오늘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성소가 무너졌다면 하나님을 향한 희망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성소가 무너지는 고통과 완전한 절망이 찾아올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희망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지혜가, 그래서 이 아는 지혜가 내 삶의 위기의 순간에 기억나고 완전한 절망 가운데 손을 늘어뜨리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간구하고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인생의 절망을 만났을 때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옵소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우리의 삶에 끊어지지 않고 계속 반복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다시 발을 옮겨 놓으시고 주의 손을 다시 빼셔서 우리를 향해 펼치심을 통해 주의 능력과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행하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매일마다 반복해야 될 것. 하나님 나를 기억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구원을 허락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인생의 절망을 만나고 깜깜한 어둠 속에 우리의 삶이 내몰릴지라도 기억하십시오. 여전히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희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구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